네, 안녕하십니까. 이관용 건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임대형 기숙사에 관련된 내용을 여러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땅을 샀는데 임대형 기숙사 신축이 불가능합니다. 왜 그럴까요? 또 뭐가 문제입니까? 이렇게 질문하는 분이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답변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2023년도에 임대형 기숙사 건축 기준에 관련된 내용들을 한번 정리를 했고요. 그리고 9월 달에 민간임대주택에 관련된 내용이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임대형 기숙사가 다 정리가 된 줄로 알고 있었는데 이 부분이요, 건축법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법이 얽혀 있기 때문에 기숙사 신축이 불가한 그러한 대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작년에 내보냈어야 되는데 이제야 여러분께 늦게나마 이 소식을 좀 전하게 됐습니다. 최근에 임대형 기숙사에 관련된 내용이 상당히 뜨겁습니다. 그래서 주택사업이라든가 여러 가지 수익형 부동산으로 임대형 기숙사에 관련된 내용의 문의가 많은데요. 자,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상당히 민감하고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땅 잘못 사게 되면은 임대형 기숙사 못 짓습니다. 지금 영상처럼 기숙사 신축이 불가하다. 어떻게 불가한지, 왜 불가한지 이 내용을 여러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2024년 1월 법령 기준입니다. 1월 법령 기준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혹시 이 영상을 뭐 2025년도에 본다든지 아니면 뭐 2024년 하반기에 본다든지 이럴 경우에는 꼭 해당 법령을 확인을 해야겠습니다. 그래서 이 법이 언젠가는 또 개정이 될 수도 있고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영상 내보내는 부분은 2024년 1월 법령 기준으로 여러분이 꼭 참조하시고 확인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임대형 기숙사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2023년 3월 15일에 시행하는 임대형 기숙사에 관련된 건축 기준을 아주 자세하게 37분의 풀 영상으로 업로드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건축 기준 같은 경우는 뭐 건축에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뭐 개인 공간의 면적, 공유 공간의 면적, 그리고 뭐 20실 이상이면서 여러 가지 건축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건축 기준을 자세하게 알아야 설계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건축 기준이 궁금하신 분은 이 영상을 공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2023년 3월 28일 날 제가 영상을 올렸기 때문에요. 제 채널에서 뭐 코리빙 하우스라든가 임대형 기숙사를 검색해서 이 영상을 확인하시면 건축 기준을 여러분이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2023년 9월 26일에 민간임대주택에 관련된 특별법 시행령이 개정이 됐습니다. 자, 그동안 3월 달에 건축 기준이 정리가 됐습니다만은 민간임대주택에 이 임대형 기숙사가 포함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자체에서는 허가를 받지 않는 그런 지자체가 많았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허가를 받게 되면은 이게 민간임대주택에서 임대사업법에 따라서 이 부분을 사업을 해야 되는데 법령에서 민간임대주택에 임대형 기숙사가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허가를 접수할 수 없다. 이렇게 지자체에서 말하는 경우들이 많았거든요. 자, 그런데요, 2023년 9월 26일에 임대형 기숙사를 민간임대주택에 포함시키는 걸로 개정이 됐습니다. 포함시키는 걸로 개정이 됐다. 여러분이 어떤 법령에 관련된 변경이라든가 신설이라든가 이런 내용을 보시려면 꼭 여러분이 직접 눈으로 법 조문을 확인을 해라. 제가 항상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유튜버가 얘기했다, 뭐 건축사가 얘기했다 이렇게 믿지 마시고 꼭 여러분이 프로젝트를 시행을 할 때는 법조문을 여러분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해야 된다. 누구 말도 믿으면 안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면서요, 이 법 문구를 하나하나씩 여러분에게 소개를 하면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민간임대주택에 관련된 특별법 시행령의 2조에 준주택의 범위가 나옵니다. 준주택의 범위가 나온다. 그러니까 민간임대주택에 관련된 특별법에 준주택이 민간임대주택으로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이제 준주택이 나오잖아요. 오피스텔 등으로 대통령령으로 전하는 준주택은 다음과 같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내용, 준주택에 들어가야만 임대사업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요, 주택법에 따라서 기숙사 중 일반 기숙사로 리모델링한 건축물, 그러니까 일반 기숙사로 리모델링한 건축물도 준주택에 들어간다. 1호의 2가 주택법 시행령 4조 1호에 기숙사 중 임대형 기숙사가 들어갑니다. 임대형 기숙사. 여기에 임대형 기숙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민간임대주택에 관련된 법이 정리가 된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임대형 기숙사가 신설이 됐고 새롭게 만들어졌는데, 먼저 건축법의 용도가 정리가 됐죠. 용도가 정리가 됐습니다. 그 다음은 건축 기준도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임대형 기숙사를 건축을 하려면 다음과 같은 건축 기준을 맞춰라. 이런 식으로 건축 기준이 정리가 됐고요. 자, 그리고 9월 26일에는 민간임대주택에 관련된 내용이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법적으로 다 정리가 됐죠. 정리가 됐는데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작은 땅 관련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작은 땅. 최근에 이제 문의를 하시는 분이 땅이 50평이다, 뭐 60평이다, 70평이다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렇게 작은 땅에서 임대형 기숙사가 가능합니까? 이렇게 이제 묻는 분이 계시고요. 또 어떤 유튜버는 임대형 기숙사 가능하다. 땅이 뭐 60평에서도 가능하다. 왜? 이 건축법과 민간임대주택에 관련된 법만 보면은 가능합니다. 가능한데 여기서의 문제는 바로 소방법입니다. 소방법. 최근에 건축법에 변경되는 그런 내용들을 보면은요, 이 안전과 소방과 위험, 이런 또 재해, 이런 내용들이 계속해서 강화되고 있습니다. 강화되고 있어서 이 소방법이 굉장히 민감하죠. 그래서 일정 면적 이상이라든가 층수가 넘어가게 되면은 소방법의 저촉을 받기 때문에 이 소방설계를 잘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요, 이 문제를 보니까 소방기본법 시행령이 개정이 되어야만 건축이 가능하다. 이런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조건이 뭐냐? 작은 땅입니다. 작은 땅.
대로변에 있는 큰 땅이 아니고 작은 땅에서 임대형 기숙사를 신축을 하려면 소방기본법 시행령이 바뀌어져야만 건축이 가능하다. 자, 그러면은 무슨 문제가 있는지, 소방기본법 시행령의 어떤 내용 때문에 건축이 불가한지 이 법 문구를 하나하나씩 따져보면서 여러분에게 좀 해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방기본법을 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건축법 해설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만은 다른 법령들을 좀 해설하는 경우가 매우 드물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중이용업소에 관련된 특별법 이런 내용들을 좀 강의를 했었고, 그 다음에는 이제 소방기본법은 소방법에 들어가기 때문에 소방법까지 강의를 해야 되느냐 이런 부분이 상당히 좀 의문인데요. 이게 건축하고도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문제가 좀 복잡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방기본법에 어떤 내용이 나오냐면은 21조 2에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이 나옵니다. 소방자동차 전용구역. 그러니까 법적으로는 소방자동차고요. 우리가 이제 일상에서는 그냥 소방차라고 하죠. 소방차. 자, 소방차는 큽니다. 소방차가 크기 때문에 통상 이렇게 아파트나 공동주택에서 소방차의 전용구역을 크게 이렇게 마킹하는 경우들을 여러분이 아마 보셨을 겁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이 있는데요. 자, 건축법 2조 2항 2호. 자, 이게 공동주택입니다. 공동주택. 그러니까 건축법과 소방법이 연동이 되죠. 자, 건축법에서 말하고 있는 공동주택은, 자, 여기서 공동주택이 뭡니까? 다세대주택, 연립주택, 아파트, 그리고 여기에 기숙사. 기숙사가 공동주택으로 들어가죠. 자, 그런데요. 공동주택 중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동주택의 건축주는 소방기본법 16조 1항에 따른 소방활동의 원활한 수행을 위해서 공동주택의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해야 한다. 이렇게 소방기본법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요. 공동주택이 다세대 연립 아파트 기숙사가 있죠. 기숙사가 있는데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동주택입니다. 그러니까 뭡니까? 소방기본법 시행령을 또 봐야 되겠죠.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동주택일 경우에만, 공동주택의 경우에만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해야 됩니다. 여러분, 다세대 주택을 신축하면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합니까? 설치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 이 소방기본법에 다세대 주택이 빠져 있어요. 다세대 주택이 빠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도 나홀로 아파트라든가 소규모 아파트 같은 경우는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 안 합니다. 자, 이게 뭐냐? 바로 소방기본법과 소방기본법 시행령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법 때문에 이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하느냐 안 하느냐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공동주택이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에 해당되는지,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해야 하는 건축물의 용도가 어떤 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방기본법 시행령을 봅니다. 자, 소방기본법 시행령 7조의 12를 보면은요, 소방자동차 전용구역 설치 대상이라고 나옵니다. 설치 대상. 그러니까 다음과 같은 건축물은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를 해라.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앞서 설명한 소방기본법 21조의 2 1항에 따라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공동주택이란 다음 각 호의 주택을 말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러면 먼저 두 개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파트 중 세대수가 100세대 이상인 아파트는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만들어라. 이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건축법 시행령 별표 1에 제2호 라목이 있습니다. 자, 이게 법령을 해석하는 부분이 왜 어렵냐? 이렇게 링크되어 있는 법조문들이 있기 때문에 어렵습니다. 이 부분을 하나하나씩 찾아야 되는 부분이 되겠죠. 건축법 시행령 별표 1은 용도별 건축물의 종류에서 건축물의 용도가 26개가 쭉 나옵니다. 이 내용 중에 2호 라목을 보면은 거기에 기숙사가 나오는데요. 그 기숙사 중에 3층 이상의 기숙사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3층 이상의 기숙사. 그러니까 세대수가 100세대 이상인 아파트와 기숙사 중에서 3층 이상의 기숙사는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를 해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설치를 해라. 이게 이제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고요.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살펴봐야 될 부분이 예외조항입니다. 예외조항. 항상 우리가 먼저 살펴보는 게 기본적인 거를 보고 그 다음에는 설치를 안 해도 되는 예외조항이 나옵니다. 안 해도 되는 예외조항이 나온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다만 하나의 대지에 하나의 동으로 구성되고 도로교통법 32조 33조에 따라서 정차 또는 주차가 금지된 편도 2차선 이상의 도로에 직접 접하여 소방자동차가 도로에서 직접 소방활동이 가능한 공동주택은 제외한다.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러니까 먼저 하나의 대지에 하나의 동으로 구성된다. 하나의 동으로 구성됩니다. 한 동입니다. 한 동. 한 대지에 한 동. 자, 하나의 동으로 구성되고 이 대지가 2차선 이상 도로에 접해야 된다는 부분이죠. 편도 2차선이니까 말 그대로 이 부분이 2차선이고요. 2차선에서 한 차선은 통행이 되고 한 차선은 정차와 주차가 금지된 편도 2차선 도로이기 때문에 말 그대로 주정차가 금지된 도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2차선 이상에 접해야 되는 부분인데 편도기 때문에 왕복 4차선이나 또 왕복 3차선인 경우에 내 땅과 편도 2차선이 접해야만 설치를 안 해도 된다. 자, 편도 2차선 이상의 도로에 직접 접해서 소방자동차가 도로에서 직접 소방활동이 가능한 공동주택. 그러니까 화재가 났을 때 소방자동차가 와서 직접 소방활동이 가능한 공동주택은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를 안 해도 된다. 이게 바로 예외조항입니다. 이게 바로 예외조항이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이 땅을 샀는데 이면 골목이거나 뭐 4m 도로라든가 6m 도로라든가 이렇게 뭐 골목길에 땅을 샀어요. 땅을 샀는데 땅의 면적이 60평이나 40평이나 뭐 50평 이렇게 작았을 때 여러분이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설치를 해야 된다. 왜? 이면 도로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그 도로 조건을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게 아주 폭탄 같은 그런 소방기본법 시행령이 되겠습니다. 건축법과 민간임대주택법이 뭐 정리가 됐습니다만은 소방기본법이 정리가 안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이 개정이 될까요? 아니면은 이대로 계속 갈까요? 만약 이대로 계속 간다면 어렵겠습니다. 간다면 어렵겠다. 자, 법령 근거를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축법 시행령 별표 1을 보시면 용도별 건축물의 종류가 나오죠. 여기서 보시면 앞서 설명한 대로 2호 가목이 아파트입니다. 주택으로서는 층수가 5개 층 이상인 주택, 이 아파트죠. 우리가 말하는 아파트. 자, 2호 라목의 기숙사가 있습니다. 2호 라목의 기숙사가 있다. 제가 앞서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해야 되는 건축물이 여기 나오죠. 2호 라목의 기숙사 중 3층 이상의 기숙사. 이게 법령 근거죠. 시행령 별표 1. 자, 여기 별표 1이죠. 자, 2호 라목의 기숙사가 있는데 기숙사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건축법이 정리가 됐다고 그랬죠. 여기에 임대형 기숙사가 2023년 3월에 정리가 됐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임대형 기숙사가 이렇게 편입이 됐습니다. 공식적으로 용도별 건축물의 종류에 기숙사에 임대형 기숙사가 들어가 있다 이 말이죠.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반 기숙사와 임대형 기숙사 두 개가 공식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서 기숙사 중에 3층 이상의 기숙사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임대형인지 일반인지 그런 내용들이 없어요. 그런 내용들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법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개정이 돼야 되겠죠. 그렇다면 일반 기숙사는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해야 되고 임대형 기숙사는 설치 안 해도 된다? 이게 형평성에 맞을까요? 이런 부분들이 이제 법령 개정에 논의가 된다는 부분이고, 임대형 기숙사도 많은 사람들이 살게 되는데 거기에 화재가 나게 되면 위험하지 않느냐, 이게 이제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 그 기준과 방법이 무언지 소방기본법 시행령 7조의 13에 나와 있습니다. 7조의 13. 자, 우리가 배웠죠. 소방기본법에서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해야 되는 건축물이 무엇인지, 그리고 예외조항이 무엇인지 이걸 봤는데, 근데 만약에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를 해야 돼요. 그럼 설치해야 되려면 그 기준이 어디에 나와 있느냐? 여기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요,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의 설치 기준을 보시면 한 대지에 여러 동을 설치할 수도 있고 한 동을 설치할 수 있죠. 만약에 여러 동을 설치한다게 된다면 각 동별 전면 또는 후면에 소방자동차 전용구역 한 개소 이상을 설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하나의 전용구역에서 여러 동에 접근하여 소방활동이 가능한 경우에는 소방청장이 정하는 경우에 각 동별로 설치하지 않을 수 있다. 자, 그러니까 여러 동이 있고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이 한 개가 있어서 이 A동과 B동을 소방활동을 한다면은 이 부분은 이제 소방청장이 한번 보고 큰 문제가 없다면 허용을 해주겠다는 부분이 되겠죠. 자, 그런데 어쨌든 한 개소 이상을 설치를 해야 됩니다. 설치를 해야 되고 전용구역의 설치 방법은 소방기본법 시행령 별표 2의 5와 같다. 또 여기 링크가 나오죠. 자, 그래서 전용구역의 설치 방법이 어떤 기준이고 어떤 사이즈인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은 소방기본법 시행령 별표 2의 5인데요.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의 설치 방법에 관련된 구체적인 크기와 또 디자인에 관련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뭐 소방차 전용 119 또 이렇게 파킹을 금지하는 거, 또 이 주변으로는 이렇게 사선으로 마킹이 되어 있고요. 중요한 부분은 뭐냐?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의 크기죠, 크기. 크기가 6m by 12m. 자, 이렇게 가로변으로 짧은 부분이 6m고요. 이렇게 긴 부분이 바로 12m가 되겠습니다. 12m. 그러니까 6m by 12m의 크기를 해당 대지에 설치를 해야 됩니다. 해당 대지에 설치를 해야 된다. 여기 부분에 소방차가 이렇게 들어와서 작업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우리가 일반 자동차의 주차장 크기가 뭡니까? 2.5m by 5m죠. 2.5m by 5m. 일반 자동차 주차 크기고요. 자, 소방 자동차가 문제가 되는 게 바로 6m by 12m이기 때문에 내 땅에서 6m by 12m니까 상당히 크잖아요. 상당히 큽니다. 왜 그러냐면 이 가로도 6m고 길이도 또 12m이기 때문에 어지간한 작은 땅에서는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할 수가 없겠습니다. 설치할 수 없다. 왜 그러냐? 주차장 계획을 해야 되죠. 뭐 주차장이 많이 완화돼 가지고 임대형 기숙사가 유리하다고 하지만 그 남은 땅에다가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작은 땅에서 이게 가능하겠냐 이 말이죠. 작은 땅에서 이게 가능하겠느냐. 그게 이번에 소방기본법 시행령에서 문제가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임대형 기숙사에 관련된 설치 기준에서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대지와 설계가 소방차 전용구역 조건을 충족을 해야 된다. 충족을 해야 된다. 소방차 전용구역 조건에 맞아야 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지가 지상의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 가능한가? 말 그대로 내 땅에서 6m by 12m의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이 설치할 수 있는 그런 대지의 크기인가? 자, 그러면 대지 면적이 최소한 150평 정도는 되어야만 내 땅에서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땅이 커야만 건물 들어가죠, 뭐 주차 들어가죠, 또 조경 들어가죠, 여러 가지 내용들이 들어가고, 그리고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을 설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대지 면적이 최소한 150평 이상은 돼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대지 면적이 작아요. 대지 면적이 작으면 편도 2차선에 접해야 되겠죠. 접해야 됩니다. 자, 편도니까 왕복으로는 3 내지 4차선 이상의 도로에 접해야 된다. 도로에 접해야 된다. 그러면은 대로변이죠. 대로변이고요. 대체로 도로의 크기가 대략 한 20m 이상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20m 이상. 왜? 4차선에다가 양쪽에 또 보도까지 포함이기 때문에요. 이 부분은 20m 이상 정도로 보게 됩니다. 아마 작아도 18m 정도, 이 정도의 도로에 접해야만 소방자동차에 관련된 내용이 정리가 되겠다. 말 그대로 2차선에서 한 차선은 차량이 통행하고 한 차선은 소방차가 정차해서 소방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도로 조건을 만족을 해야 된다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이 두 개가 아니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려울 것 같다. 자, 마지막은 소방기본법 시행령이 개정될 때까지 기다려라. 기다려라. 자, 그런데 임대형 기숙사가 제외될까요? 소방자동차 전용구역에서 기숙사에서 임대형 기숙사가 빠지게 되느냐, 이 부분이 핵심이잖아요. 그래서 앞서 설명한 대로 일반 기숙사는 소방자동차를 설치해야 되고 임대형 기숙사는 설치 안 해도 된다? 이게 형평성이 맞느냐. 그래서 이 기숙사의 특성상 쉽지는 않을 것이다. 쉽지는 않을 것이다. 왜 그러냐면 뭡니까? 소방 같은 경우는 화재, 그리고 사람의 생명, 또 안전, 또 화재가 나게 되면 옆집으로 또 번지는 거, 이런 부분에 관련된 안전이 매우 민감하기 때문에 이게 가능할까요? 아마 쉽지는 않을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임대형 기숙사에 관련된 문의가 많았는데요. 대지와 도로 조건을 보시고요. 어지간한 작은 땅들은 임대형 기숙사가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된다. 뭐 어떤 분은 이 소방차 관련된 부분에서 개정이 된다 이렇게 또 말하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소방기본법 입법 예고라든가 개정 내용이라든가 이런 걸 한번 다 찾아봤습니다만은 찾지를 못했습니다. 이거는 2024년 1월 기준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부분이 어떻게 개정될지 또 변경될지 이 내용은 여러분이 프로젝트 할 때 다시 한번 소방기본법 시행령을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소방기본법 시행령을 살펴봐야 된다. 자, 여기까지 마치고요. 다음에도 다른 뉴스로 여러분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관용 건축사였습니다.